은행이나 병원 갈 때 매번 주민등록증 들고 다니기 귀찮지 않으셨나요? 실수로 신분증 안 들고 오면 집에 다시 갔다 와야 하는 그 번거로움. 하지만 56년 만에 모바일 주민등록증 시대가 열립니다. 현재 9개 지자체에서 시범기간을 거치고 있고 올해 3월부터 전국 확대가 되는데요. 제가 신청 방법부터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주민등록증을 발급받거나 활용할 때 불편하셨던 분들 혹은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걱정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도움 되실 거예요. 잠깐, 아직 구독 전이라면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알짜 정보 꾸준히 받아보세요. 모바일 주민등록증 신청 방법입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을 만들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QR코드 방식과 두 번째 IC카드 방식입니다. 먼저 QR코드인데요. 주민센터에 방문하셔서 모바일 주민등록증 신청서 작성하시고 공무원분들의 안내에 따라 모바일 신분증 앱 설치하시고 본인 인증 후 QR코드 촬영하시면 발급이 완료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IC카드 방법인데요. 주민센터 방문하셔서 IC 주민등록증 신청 후 IC 주민등록증 수령하시고 똑같이 앱 설치 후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이 두 가지 방식에 대해 제가 차이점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QR코드 방식과 IC카드 방식에 대한 설명을 드리자면 QR코드 방식은 가격이 무료이고 IC카드 방식은 수수료가 5,000원 발생합니다. QR코드 방식은 초기 발급 절차가 간단하지만 유의사항으로는 주민센터에서 QR코드 발급을 하셨다면 핸드폰을 분실하거나 새 기기로 바꾸실 때 다시 주민센터에 재방문하셔서 QR 발급을 통해 모바일 주민등록증 재발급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조금 번거로울 수 있겠죠. 반면에 IC카드는 초기 발급 시 수수료 5,000원 정도가 발생을 하는데요. 하지만 재발급 과정에서 더 편리합니다. 따로 주민센터 가지 않으셔도 되고 IC 주민등록증을 태그하시면 발급받으실 수 있는데요. 또 현재 홍천군 같은 경우 IC카드 수수료를 무료로 해준다고 하니 홍천군 사시는 분들은 무료로 신청받아보세요. 이 QR코드 방식과 IC카드 방식은 각각의 장단점이 있어서 개개인의 필요와 사용 패턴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고요. 발급이 완료되면 스마트폰을 통해 인증 절차를 거쳐 모바일 주민등록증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바일 주민등록증 신청은 쉽고 간편한데요. 하지만 모바일 주민등록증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 궁금하실 분들도 계실 거예요. 기존 주민등록증을 사용하시면서 느꼈던 여러 불편함을 떠올려 보세요. 이 불편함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대안으로 모바일 주민등록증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나이 들수록 지문이 사라져서 인증이 불편하셨죠. 기존 주민등록증을 이용해 무인 민원 발급기를 사용하거나 신분 확인 절차를 거칠 때 지문인식 문제가 발생했던 경험이 있으셨을 거예요. 내가 하려고 해도 결국 창구를 방문해야만 하죠. 또 병원이랑 약국 자주 가시는데 병원을 오랜만에 가면 새로 인증을 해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특히 고령층이나 만성질환자분들에게는 이 문제가 정말 큰 문제였어요. 모바일 주민등록증을 사용하면 스마트폰 하나로 빠르게 신분 인증을 할 수 있어 병원에서의 대기 시간을 줄이고 불필요한 기다림들을 줄여줄 거예요. 갈수록 많은 것들이 디지털화되고 있는 요즘 모바일 주민등록증도 필수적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있죠. 바로 보안과 개인정보 유출인데요. 이 점에 대해 자세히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유효기간이 도입되는데요. 기존 주민등록증은 유효기간 없이 사용이 되었지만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3년의 유효기간이 설정됩니다. 이는 핸드폰 교체 주기 평균 2년 9개월이라고 하는데 이 교체 주기에 맞춘 것으로 보안을 유지하기 위해서인데요. 유효기간 만료 시에는 반드시 재발급을 받아야지만 사용할 수 있어요. 신분증의 보안을 위한 조치라고 하니 번거로울 수는 있지만 더 안전한 느낌은 들겠네요. 또 한 대의 스마트폰에서만 발급이 가능한데요. 여러 대에서 사용이 가능하면 개인정보 유출의 우려가 있는데 이 점 때문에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한 대의 스마트폰에서만 발급이 가능합니다. 기기를 변경하게 되면 기존 신분증은 자동으로 폐기가 되고 새 기기에서 다시 발급을 받아야지만 합니다. 그러면 아까 설명드린 대로 QR 방식은 주민센터에 재방문하셔야 되고 IC 주민등록증은 모바일 신분증 앱을 통해 태그 후 재발급을 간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데이터 복제를 방지하고 부정사용 가능성을 줄이기 위한 조치인데요. 또 사용하실 때 생체 인증을 해야지 사용이 가능해서 나 아니면 사용이 어렵게 제작되어 보안을 좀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잃어버리면 어떡하냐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핸드폰을 잃어버려서 모르는 사람이 주워서 막 쓰면 어떡해 하실 수 있는데 앞서 말한 생체 인증을 해야지 사용이 가능하고 또 즉각적인 사용 중단 기능이 있어서 부정 사용을 방지할 수 있어요. 가까운 주민센터나 모바일 신분증 누리집 또는 전용 콜센터 1688-0990을 통해 신고하시면 즉각 정지됩니다. 그리고 새 기기에서 재발급 전까지는 사용할 수 없는 상태가 되니 혹시 핸드폰 분실하셔도 도용의 문제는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또 해킹의 우려가 있잖아요. 이걸 누가 해킹하면 어떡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만약 부정사용이나 위조행위가 발생되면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과 같은 강력한 법적 처벌이 됩니다. 그래도 걱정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이미 시행되고 있는 모바일 운전면허증은 22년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시행 중이고 현재는 운전면허 소지자의 1300만 명 중에 400만 명 이상이 사용 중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고 여태 문제된 사례도 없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도 보안사항으로는 블록체인 기반의 DID 기술이 적용이 돼서 해킹 우려를 덜 수 있는데요. 간단히 설명하자면 개인정보를 여러 조각으로 쪼개서 암호화하여 저장하고 인증 요청 시에만 동시에 암호를 풀어 사용하는 방식으로 해킹이 매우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또 화면 캡처 방지 기술, 위변조 방지 기술, QR코드 자동 갱신 30초마다 이런 보안 장치들이 있고 모바일 주민등록증 사용 이력은 개인 스마트폰에만 저장이 되고 중앙 서버로 전송이 되지 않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다중보안 기술을 통해 모바일 주민등록증의 안정성을 높이고 있는데요. 제가 한 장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정리해 놓고 보세요.
어때요? 조금은 안심이 되시나요? 그럼 모바일 주민등록증 도입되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 주민등록증을 소지해야 했던 번거로움을 없애고 스마트폰 하나로 신분 확인 절차가 간소화되는데요. 병원, 금융기관, 공공서비스 등 다양한 영역에서 사용이 가능해 정말로 지갑 없이 생활이 가능해질지도 모르겠네요. 또 환경적인 부분에서도 효과가 크다고 나타났는데요. 실물 주민등록증 발급 과정에서 사용되던 플라스틱과 종이 소비를 줄여 환경적인 이점도 있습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이 국내에서 성공적으로 자리매김하면 추후에는 국제적으로 활용될 가능성도 있다고 하는데요. 여권을 대체하거나 공항, 항만 등에서도 신분 확인 절차를 간소화하여 국제여행이 더 편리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자, 지금까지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 방법부터 보안에 대한 우려와 무엇이 바뀌고 어떤 영향이 있을지까지 알아봤는데요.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3월부터 전국으로 확대 시행될 예정이니 미리 알아두시고 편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어머님, 아버님들에게 도움되는 영상 예정이니 미리 좋아요, 구독 해놓으시고 유용한 정보들 놓치지 않길 바랄게요. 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도 영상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내용이 이해가 안 갔던 분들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성심성의껏 답글 남겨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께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오는 친절한 아들로 돌아오겠습니다.